그래서 밖에서 보면 새장 형상입니다. 정말 새장같이 생겼어요. 새장 안에 갇힌 새가 되어서 그냥 평생 여기 갇혀 있어라. 그리고 마카오의 택시들은 1000대가 있었는데 1000대 전부 다 검정색 택시였어요. 이유는? 안녕하세요. 철봉TV의 철봉입니다. 이렇게 건전한 채널에서도 폭발적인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도박을 홍보하거나 조장하거나 이러려고 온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세계가 있다. 모르는 것보다는 아는 게 더 나으니까 하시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이런 이러한 사람들이 있고 이런 세계가 있으니까 아, 그런가 보다, 요 정도로 듣고 그냥 흘려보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이제 한국 사람들이 홍콩 마카오도 예전에는 엄청 많이 다녔었고 마카오가 라스베이거스 매출을 7배를 능가를 했거든요. 카지노의 성지는 미국 라스베가스였는데 그 흐름이 이제 마카오로 옮겨왔어요. 이유는 별거는 없어요. 중국 사람들이 워낙에 도박을 좋아하고 중국 본토에서 많이 와서 매출의 90%, 95%가 중국 사람들로 인해서 이루어졌던 게 마카오인데, 지금 이제 코로나 시국이 지나면서 마카오 환율이, 마카오는 홍콩 달러를 쓰거든요. 마카오 MOP라 그래서 마카오 달러가 따로 있지만 홍콩 달러가 통용이 되는데, 홍콩 달러가 지금 기준 환율이 180원이에요. 예전에는 145, 150원 이랬었는데 기준 환율이 높아지다 보니까 똑같은 방값이 홍콩 달러가 1000불이면 뭐 3, 4년 전에는 한국 돈으로 14만 5천 원이면은 방을 잡을 수가 있었는데 지금은 18만 원 이상을 줘야 되니까 체감되는 이런 물가가 20% 이상 올랐고 또 플러스로 사람들이 많이 잃었어요. 마카오에 가서 짧은 시간에 미니멈도 높고 max도 크니까 베팅을 해서 돈을 잃는 속도가 많이 빨라졌어요. 그래서 이제 경기도 안 좋아지고 물가도 비싸지고, 그래서 이제 홍콩 마카오는 한국 분들은 많이 안 가세요, 지금은. 근데 중국 사람들은 여전히 인산인해로, 거기는 자기네 자국 화폐니까 우리가 체감하는 20%가 환율이 올랐다, 그쪽에서는 똑같거든요. 이러니까 중국 사람들은 많이 가지만 한국 분들은 물가 대비해서 좀 많이 안 가는 편이고, 필리핀을 왜 가느냐? 연간 한국 분들이 필리핀에 가는 인원이 유학생, 여행객들, 사업하시는 분들 합쳐갖고 100만 명입니다. 필리핀 그러면은 범죄에 연루된 일들이 많아서 그렇지 예전에는 그냥 한국에서 사고치고 도피처로 가는, 섬이 7,000개가 넘으니까 도피처로 가는 이런 인식이 좀 강했었는데 어느 순간 따뜻하고 물가 싸고 영어가 통하니까 그런 게 이제 복합적으로 한국 분들이 필리핀을 많이 찾으시고, 플러스 요인으로는 세부, 마닐라, 클락 이쪽으로 대형 카지노들이 엄청 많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마카오에 견줄만한 크기의 카지노들이 최소 7개, 8개 정도 있고, 필리핀에서 국가 기반 산업으로, 기간 산업으로 카지노를 육성 발전시키려고 투자를 엄청 많이 하고, 또 외부에서도 투자를 많이 받고, 그래서 카지노 안에만 있으면 안전하다는 느낌도 들고 크고 화려하고 물가 싼 거 포함해서 이런 연유로 이제 필리핀에 많이 가시지요. 아, 위험하지요. 사실 위험합니다. 우리나라도 위험하고 유럽도 위험하고 전 세계가 이불 밖은 위험하지요. 그런데 특히나 필리핀이 위험하다고 인식되는 이유는 강력 범죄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필리핀은 총기가 합법화된 나라예요. 합법된 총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상위층, 부자들이나 괜찮으신 분들이 허가를 받아서 가지고 있는데, 허가증에는 집에 두고 차에 두고 또 개인 가드를 고용해서 소지하는 허가가 다 각각이 있어요. 그런데 불법 총기류가 최소 100만 정 이상, 뒤에 대장간에서도 총기를 만들고 또 부패한 경찰들이 총기 분실 신고를 하고 이 총을 뒤에다가 빼서 팔아먹기도 하고, 이렇게 총기 관련된 사고들이 있고, 특히나 이제 자국민들끼리는 잘 치고받고를 안 해요. 외국인한테, 특히나 이제 우리 한국인들한테. 왜냐? 많이 가니까. 필리핀을 방문하는 외국인이 한국인이 제일 많습니다. 통계적으로. 때문에 이제 그거에 대한 타겟이 될 수도 있고, 한번 사고가 나면 크게 나니까 그래서 위험하다는 인식이 깔려 있고 또 위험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나만 아니면 되지요. 이제 필리핀을 한 번만 가시는 분은 없거든요. 1년에 뭐 10번씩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필리핀의 그 따뜻한 기후와 싼 물가, 친절한 사람들 때문에 거기에 매력에 빠져갖고 은퇴 후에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거기에서 뭔가 사업을 하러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요. 그분들이 이제 갔을 때는 안전하고 괜찮은데, 필리핀 사람들은 자존심이 엄청 강한 민족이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가서 술 마시고, 아, 이게 못 사는 놈들이 팁도 그냥 막 이렇게 휙휙 뿌리고, 필리핀 이제 위험하다 뭐 이런 거는 다 한국 사람들이 나오는 행동에 의해서 이 사람들이 원한을 삼아서 뭐 이렇게 해코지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내 몸에서, 내 행동에서, 내 태도에서 나오는 거지, 사업하러 오신 분들 바르게, 여행 오신 분들 바르게, 놀러 오신 분들을 갖다가 그렇게 하지는 않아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도 있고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나라 강원랜드가 정부 관할로서 운영이 되고, 필리핀에는 파콜이라고 국영기업이에요. 엄청 강력하게 처벌을 합니다. 그래서 필리핀에서는 불법 카지노나 불법 온라인 사이트나 이런 게 발을 붙일 수가 없어요. 니네가 하되 정당하게 세금을 내고 해. 그게 주 수입원이니까요. 파콜과 포고라는 두 가지가 있어요. 파콜은 오프라인 카지노, 포고는 온라인 카지노. 이거를 합법적으로 그쪽에서는 운영을 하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필리핀에서는 불법 카지노는 없습니다.
베트남은 자국인이 카지노에 입장을 할 수가 없어요. 베트남에 있는 카지노들은 한 곳인가 두 곳을 빼고는 전부 다 외국인 전용 카지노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강원랜드만 카지노가 있는 게 아니라 열 몇 군데가 있어요. 내국인이 들어갈 수 있는 합법적인 카지노는 강원랜드가 유일하지만 세븐럭, 파라다이스, 뭐 워커힐 이렇게 외국인들이 와서 할 수 있는 카지노는 많이 있습니다. 베트남도 마찬가지로 내국인들이 갈 수 있는 거는 한 곳인가 두 곳 한정돼 있고 수십 개가 있어요, 카지노가. 그런데 거기는 전부 다 외국인 전용인 거고, 제가 알기로는 베트남도 그런 게 불법하면 엄청 크게 처벌을 받거든요. 근데 이제 캄보디아 쪽에서는 프놈펜을 제외한 다른 곳들은, 우리나라는 카지노가 허가를 받아서 카지노 영업을 하는데 그쪽 나라는 현행법상 신고제예요. 나 카지노 영업할 거야. 그러면 그냥 내주는 거예요, 영업권을. 세금만 제대로 내라. 그 세금을 내지 않으면 불법이고 세금을 내면 합법이고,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손지창 씨 장모님께서 슬롯머신을 해갖고 100억을 잭팟을 맞으셨어요. 요거는 합법이지요. 그러니까 이 합법과 불법의 경계는 뭐냐면, 여행을 갔는데 그 호텔에 카지노가 있어. 한번 해볼까? 요 정도 오락 수준에서 하는 거는 나라에서도 불법 합법을 떠나서 통용을 해줘요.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는데 횟수라든가 금액이라든가 이런 게 자주 반복되고 그러면은 해외 원정 도박으로 이렇게 걸릴 수도 있고, 한 번 정도 가서 뭐 1, 2천만 원 따 그래서 그걸 불법으로 간주해서 처벌을 하거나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500만 원씩이라도 뭐 한 달에 세 번씩 간다, 1,000만 원씩 뭐 두 달에 한 번씩 간다, 한 달에 한 번씩 간다, 요거는 상습 도박으로 걸릴 수가 있지요. 제가 알기로는 해외 원정 도박을 해서 그 유명인들, 운동선수들, 연예인들 이런 분들 와갖고 게임을 하는데 단위가 엄청 크거든요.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단위가 아니라 뭐 몇억, 몇십억, 크게는 몇백억까지 가니까 이런 거를 자금 세탁을 또 해야 되고 회사 공금을 유용을 해야 되고 아니면 불법 환치기를 해야 되고 요런 쪽에서 걸리는 거고, 길게 가면은 징역형도 맞습니다. 평균적으로 이제 액수가 그렇게 크지 않고 횟수도 그렇게 많지 않으면은 벌금형으로 대부분 끝나지만 요즘에는 처벌이 되게 강력해져서 징역형까지 받을 수 있어요. 실형을 살기도 합니다. 해외 원정 도박으로. 비단 필리핀뿐만이 아니라 외국 카지노와 강원랜드와의 다른 점은, 1번은 강원랜드는 시간 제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영업시간이 오전 10시부터 그 다음날 새벽 6시까지 이렇게 시간이 정해져 있고, 전부는 아니에요. 외국의 거의 대부분의 카지노들은 1년 중에 연중무휴로 24시간 계속 게임이 돌아갑니다. 어디에서든지. 그다음에 이제 강원랜드는 들어갈 때 술 안 되고 신분증 검사하고 여러 가지 제약된 사항들이 좀 많아요. 근데 오히려 외국 카지노에서는 카지노 안에서 술을 줍니다. 공짜로. 이유는 마시고 그냥 정신 해롱해롱한 상태에서 돈 많이 잃어. 이런 차원에서 영업 차원에서 주는 거고, 강원랜드에서는 술을 안 주는 이유는 술 마시면 깽판 치니까 막 취해갖고 막 횡설수설하니까 이분들이 아니어도 올 사람들이 차고 넘치니까. 왜냐? 카지노는 하나밖에 없으니까. 5천만 국민이 들어갈 수 있는 카지노가 3,000명에서 5,000명 정도 딱 입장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5,000명이 딱 들어가 있다. 그러면 뒤에서 줄을 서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나와야 입장을 시켜줘요. 근데 외국은 전혀 그런 게 없고, 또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은 흥에 겨워 있어요. 카지노는 우리나라 사람들 인식이 미친 사람들이 가는 곳이에요. 카지노 다닌다, 경마장 다닌다, 토토한다, 사람 취급을 안 하거든요. 근데 외국은 인식 자체가 라스베가스 신혼여행도 많이 오고 마카오로 중국 사람들 여행도 많이 옵니다. 가족끼리도 많이 오고. 카지노는 돈을 쓸어 가는 곳이지 돈을 벌러 가거나 돈을 따러 가는 곳이 아니야. 우연히 한번 갔는데 이길 수는 있지만 이걸 이제 주업으로 해서 따러 간다거나 승부를 보러 간다거나 전 재산을 들고서 뭐 마지막 승부를 보러 간다거나 이런 인식들이 별로 없어요. 우리는 카지노에 승부 보러 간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외국 사람들은 카지노에 놀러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승부를 보면 단기간에 빨리 확 죽을 수는 있는데 카지노에서 그걸 원하지는 않거든요. 서서히 따기도 하고 잃기도 하고 술도 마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계속 공연도 해주고 종합 entertain 공간으로서의 분위기가 외국 카지노는 있고, 우리나라 카지노는 좀 딱딱하고 지금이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이런 아주 극명한 차이가 있죠. 외국 사람은 즐기러 카지노를 가고 강원랜드는 승부를 보러 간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예전에 잘못된 정보로 시계, 거울, 창문 이렇게 없다고 말씀드렸는데 요즘엔 트렌드가 바뀌어서 강원랜드에는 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 카지노에 좀 좋은 카지노들 VIP 공간 같은 데에는 바다가 전체가 다 보이게끔 해놓기도 하고, 거울도 화장실 가면 있어요. 거울도 곳곳에 있고 시계도 있고 창문도 있고, 그래서 요즘에는 이렇게 바뀌었다. 그런데 그런 얘기가 나온 유래가 뭐냐 하면, 시계를 보면은 집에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제 시계를 없애서 여기에 빠져서 게임을 해라 이런 식이고, 창문이 없는 이유도 해가 뜨고 해가 지고 시간 개념, 공간 개념을 무력화시키기 위해서 그쪽에서 이제 카지노에서 그런 전략적으로 이렇게 썼고, 거울도 이틀 동안 게임을 해갖고 피골이 상접하고 눈이 뒤로 들어가 있고 정말 해골바가지 같은 내 모습을 보면 정신을 차릴까봐 예전에는 전략적으로 그렇게 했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트렌드도 바뀌고 그래서 거울도 있고 시계도 있고 창문도 있고 요즘엔 그렇게 바뀌었답니다. 예전에 마카오에 있는 리스보아라는 곳이 정말 새장처럼 생겼거든요. 호텔과 건물과 카지노를 만들 때 정말 미로처럼 해놨어요.
그래서 밖에서 보면 새장 형상입니다. 정말 새장같이 생겼어요. 새장 안에 갇힌 새가 되어서 그냥 평생 여기 갇혀 있어라. 그리고 마카오의 택시들은 1000대가 있었는데 거의 다 예전에는 1000대 전부 다 검정색 택시였어요. 그런데 이제 다른 쪽 회사에 하나 주면서 900대는 검정색, 100대는 노란색. 이유는 장례식장 차가 운구차가 검정색이잖아요. 그런 거를 복합적으로 섞어 넣어서 니네는 돈 잃고 운구차에 실려서 왔다 갔다 이동하고, 이게 이제 가이드한테 들은 얘기예요. 뭐 팩트는 아니지만 들어보니 아, 그럴 수도 있네. 리스보아를 봤더니 정말 새장이네. 택시 이렇게 탔는데 다 검정색이네. 아, 그런가 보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었지요. 외국에서 한국 사람들을 구별할 수 있는 이유는 일단 복장입니다. 등산복들을 많이 입고 오시고요. 그 다음에 생긴 게 좀 달라요. 그리고 한국 사람들이 잘생겼습니다. 아시아권에서는 한국 남자, 한국 여자가 되게 잘생기고 키도 크고 얼굴도 뽀얗고 그래서 때깔이 달라요. 외국 사람들도 필리핀이나 마카오나 이런 사람들이 중국인하고 한국인하고 구별 정확하게 하고, 거기에 이제 뭐 한국 담배라든가 요런 간단하고 소소한 걸로 구분을 하고, 그냥 며칠 지나면은 빠져 있으면 도박꾼들이고 도박쟁이라서 구별하면 뭐 하겠어요. 근데 카지노 안에서 한국인을 상대로 영업하시는 분들은 복장과 생김새, 언어 안 됐을 때 욕설을 한다던가 뭐 이런 거에서 이제 표시가 나지요. 셋업 범죄는 대부분이 미리 한국에서 세팅이 돼요. 한국에서 어떤 경로로 세팅이 되냐면은 온라인 커뮤니티 사이트라든가 카페라든가 온라인 카페라든가 이런 곳에서 이제 물색을 합니다. 그런 범죄자들이. 그 범죄자들은 누구냐? 안양 환전소 살인 사건이나 뭐 마약왕 박왕열이나 필리핀 살인 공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한국에서 범죄를 저지르고 필리핀으로 갔어요. 필리핀 사람들은 돈이 없고 또 중산층 상위층들은 접근하기 힘드니까 가장 만만한 게 한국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 카페를 이렇게 이제 늘 주시를 하고 있습니다. 인터넷 커뮤니티를. 그게 이제 지금은 유튜브로도 많이 발전돼 갖고 유튜브에서도 모색을 많이 해요. 그 사람들이 누가 여행을 간대 쓱 접근을 합니다. 아, 나 필리핀에서 무슨 바나나 농장을 하는 사람이에요. 저 필리핀에서 매트리스 공장을 하고 있어요. 저 필리핀에서 무역업을 합니다. 이렇게 갖고 쓱 접근을 합니다. 온라인상에서 친해져요. 그러면 필리핀에서 만나지요. 바 같은데 아니면 맥주집이나 이런 데서 이제 술을 마시지요. 술을 마시면 형 동생하고 친해집니다. 이번에 태국 파타야 드럼통 건도 이거랑 같은 맥락이에요. 셋업을 처음부터 준비를 해갖고 셋업을 한 거는 아니지만 계속 이렇게 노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분들이 대부분 하는 얘기가 아, 좀 한국 떠난 지가 좀 돼서 한 6개월 돼서 가족들도 보고 싶고, 아, 한국에서 오시면 한국에서만 파는 약 좀 사다 주실래요? 그럼 한국 사람 정서상 사간단 말이에요. 약을 사다 주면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맥주 한 잔 대접할게요. 그러면 서로 호의로서 이렇게 만나게 되거든요. 요런 이제 수법이 있죠. 만나면 어떻게 되느냐? 돈 내놔. 일단 납치를 하고 감금을 하고, 요런 셋업이 TV에서도 많이 나오잖아요. 일어납니다. 종종. 그게 이제 사건화 돼 갖고 뉴스에도 나오는 거고, 그런 정도의 셋업이 있고, 두 번째 셋업은 동업자들끼리, 한국인 동업자든가 아니면 한국인과 필리핀, 한국인과 베트남 사람 이렇게 해갖고 동업을 했어요. 둘이서 같이 돈을 대고 여기 필리핀 명의로 하고 나는 돈을 대고 이렇게 해서 우연히 또 사업이 잘 됩니다. 그러면 얘만 없으면 이게 네 명이고 이게 다 전부가 내 것이 되거든요. 이럴 때 계획적으로 이 사람을 뭐 해코지 한다거나 청부를 한다거나 이런 경우도 가끔 있어요. 아주 자주 있는 게 아니라 정말 가끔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이제 셋업 범죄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지요. 그렇죠. 이유 없는 호의는 없으니까 뭔가 목적이 있고 접근을 할 때도 험하게 생기거나 막 진짜로 누가 봐도 깡패고 이런 사람들이 접근을 안 합니다. 나보다 약해 보이고 없어 보이고 엄청 순해 보이고 이런 사람들이 접근을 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지, 처음부터 막 이만한 사람들이 와갖고 카지노에서 끌고 가갖고 막 돈 뺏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 정상적으로 쪽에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카지노 쪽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런 것까지 탓하거나 뭐 이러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국 분들이 모르는 사람이 접근을 하면은 항상 경계심을 가지고 경각심을 가지고 대하는 게 좋다. 그냥 혼자 다니시는 게 좋지요. 편안하게. 한국인 관련해서 요 근래는 아니고 몇 년 됐어요. 카지노 안에서 당한 사건이 있었어요. 그분이 중국 사채를 썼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것도 10년, 15년 뭐 한참 전 얘기에 한국 여권을 담보로 대출을 해주던 시기도 있었어요. 한국 여권이 제네바 협약으로 해서 갈 수 있는 곳이 엄청 많으니까 담보로 받고 이거를 여권을 위조를 해갖고 누구한테 팔거나 하기에 되게 용이해서 뭐 500만 원, 1000만 원 이런 게까지 빌려주기도 많이 했었어요. 근데 중국 사채를 쓴 것 같아요. 그래서 중국 사채를 썼는데 돈도 안 갚고 갚을 길도 없고 그러니까 호텔에서 시키지 않았나. 되게 좀 무서웠고, 두 번째로는 2년밖에 안 됐는데 정켓을 하시던 분이에요. 저는 모르지만 주변의 분들이 이분을 많이 아시더라고요. 이분이 12월 24일 날 하셨어요. 이유는 돈을 빌려서 못 갚아서 뭐 쪼여와 갖고. 필리핀 카지노의 정켓방이라 하면 뭐 백화점에 입점하는 에르메스나 뭐 샤넬이나 루이비통이나, 그러니까 백화점 안에 들어가는 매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화점은 카지노고 매장은 정켓. 백화점은 허가를 전부 다 받아서 크게 건물을 짓고 직원을 채용하고 주차를 하거나 식당가를 만들거나 이런 모든 거를 관장을 하고 전반적인 거를 제공을 하고 만들어 놓고 손님 유치를 해야 되는데, 손님 유치를 하기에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켓에 임대를 주는 겁니다. 카지노 한 공간을, 그 한 공간에는 샹들리에도 더 좋은 걸로, 인테리어도 더 좋게, 분위기도 더 고급지게 이렇게 해갖고 돈 많은 사람들을 유치하게 하기 위한 이렇게 크게 좋게 만들어 놓습니다. 카지노에서는 시설 투자를 하고 junket에서는 임대를 해서 손님 유치를 하고 여기에서 나오는 수익은 카지노와 junket이 나누는, 손님들이 많이 따갔어요. 그러면 똑같이 비율대로 토해내는 이런 구조로 운영되는 게 junket인 거고, 카지노에서는 일반 손님들에게 저거를 줍니다. 포인트, 마일리지 카드처럼 내가 베팅을 하고 게임을 많이 하면은 여기에 포인트를 올려줍니다. 강원랜드도 있고 전 세계 카지노가 이거는 공통이에요. 비율은 다르지만 그렇게 이제 포인트를 올려주면 이 포인트로 숙박도 할 수 있고 밥도 먹을 수 있고 뭐 물건을 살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일반 카지노에서 손님들께 드리는 리워드 보상인 거고, junket은 그런 거는 없어요. 대신 junket 자체에서 베팅 금액을 손님들께 캐시백을 해줍니다. 손님들께 해주거나 그 손님을 데리고 온 에이전트에게 해주거나 캐시로 백을 해줍니다. 그래서 큰 고객을 유치를 할 때는 일반 카지노 객장이 아닌 junket으로 많이들 유치를 하죠. 왜냐? 가면 베팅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캐시백이 계속 많이 쌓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VIP junket이 그렇게 운영이 되는 거고, 카지노는 백화점이고 junket은 입점하는 매장이다. 이렇게 분리하시면 됩니다. 왜 VIP에 연예인들이 게 많이 가냐 하면 노출이 돼 있잖아요. 그리고 max가 높아요. 한국 분들 연예인이나 운동선수나 뭐 기업하시는 분들이나 외국에 나가서 지금은 여행을 누구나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반적으로 가갖고 일반 객장 사람들 엄청 많은 데에서 베팅을 하고 있으면 사진을 찍힙니다. 사진을 찍어서 반대쪽으로 제보를 해요. 아, 지금 도박하는 중이라고. 그러면 일반 시민들이 이거를 봤을 때 칩이 얼마짜리인지도 모르고 이 사람이 얼마를 베팅했는지도 모르지만 일단 매도가 돼요. 그래서 노출을 싫어하시는 분들이 그런 화려하고 웅장하고 깨끗하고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어차피 도박은 하고 게임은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이런 곳으로 많이 찾는 거죠. 조용히 숨어서 남의 눈에 띄지 않고 게임을 하는 거죠. 갔는데 남의 눈에 띄고 구설수에 오르면은 이슈되고 문제되니까 그런 거를 이제 junket이라는 곳에서 긁어주는 거지요. junket이라는 곳에서 이렇게 조용하고 문 닫고 아늑하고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나만을 위한 독 테이블이라 그러거든요. 독 다이라 그러는데 나만 혼자서 게임할 수 있는 테이블을 만들어 주기도 하고 그런 분위기나 환경을 조성을 시켜줍니다. 한번 가봤더니 내가 노출도 안 되고 갔다 온 지 아무도 몰라. 나는 연예인이고 돈도 많이 벌고 유명인이고 여기 갔더니 아무도 모르고 괜찮아. 이렇게 해갖고 가는 경우가 많고, 요걸 위해서 이제 카지노에서는 프라이빗한 공간, junket이라는 거를 주는 거고 junket에 이런 사람들을 유치를 하는 거고 왔다 갔다 하는 거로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더러는 따기도 하는데 길게 하면 다 죽지요. 길게 하면 그 설계가 그렇게 돼 있어요. 이미 게임이라는 것 자체가. 그래서 도박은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대부분 이렇게 잘못돼요. 크게 할수록 잘못되고. 좋은 질문이신데요. 솔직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저는 반대합니다. 국내 카지노는 강원랜드 하나도 족하다. 지금 국부 유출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이 돼 있고 강원랜드가 독점이고 하나이다 보니까 여기에 질리신 분들이 외국으로 엄청 많이 나가시거든요. 이 또한 국부 유출이지요. 고용 창출도 안 되고. 그런데 외국 사람들은 이미 몇십 년 전, 100년 전서부터 카지노는 돈을 쓰러 가는 곳이지 즐기는 곳이 아니야. 이게 계속 인식이 되고 사람들 뇌리에 박혀 있어서 미국 라스베가스로 공연 보러 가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쉬러 가고 골프 치러 가고 여행 가고 이러는데 우리나라는 계속 도박하러 가고 승부 보러 가고 뭐 그냥 막 갖다 쏟아 부으러 가고 이렇잖아요. 마인드를 바꾸지 않고 인식을 바꾸지 않으면은 그냥 똑같은 강원랜드가 하나 더 생길 뿐이에요. 그럴 바에는 차라리 그냥 안 생기는 게 낫다. 필리핀이 정말 카지노가 많아요. 뭐 몇십 개 있거든요. 한 나라에. 그 사람들 와서 500페소, 300페소, 700페소 이렇게 놀고 가고 놀고 가고 그래요. 그 미국도 계속 놀고 가고 놀고 가고 그러는데 우리나라는 성향상 이렇게 막 쏟아붓기 때문에 더 많은 폐해를 양산시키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인식이 바뀌고 카지노를 대하는 수준이 높아지지 않는 이상 하나가 생기든 10개가 생기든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똑같다고 봐요. 그래서 안 생겼으면 좋겠어요. 아직은.